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 바로 Inside Before 저 뭐지? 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was going to the school and what happened? My heart. 뭐야, 지나갔어. 아키라님 해석 좀 부탁드릴게요. 뭔가 학교에 왔다는 건가? 내가 지금 춤을 추고 있는 건가? 뭐야, 이 한 대 치면 부셔질 것 같은 다리는. 게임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병원이네요. 열쇠. 먹어졌어요. 열쇠를 저렇게 놔두면 어떡하냐, 이 게임. 이렇게 하면 가만히. 게임 왜 이렇게 작지? 됐다. 됐죠, 됐죠, 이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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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가자마자 이상한 걸 봤어. 사라졌다. 아닌데? Fucking. It seems the school. It seems that the door is locked. It seems that the door is locked. 열린다. 여기는 뭐가 있나요? 템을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이거 밟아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한 대 맞으면 부셔질 것 같습니다. 젓가락 같아요. This picture is incomplete. 저도 무슨 스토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눈 떠보니까 여기 앞이었어요. 병원 안에 있었습니다. 방금 시작해가지고. 점프는 없네요. 이렇게 숙이는 건 있는데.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는 괴물이 나올 확률이 꽤 있다는 건데. 예, 갑자기 막 뛰다가 막 다리 부셔져서 못 뛰는 거 아닙니까? <laughs> 뛰다가 어머나 내 가련한 다리 이러면서 이렇게 넘어져가지고. 뭐야, 뭐야, 누가 울어. 아, 웃어.
아니, 울어. 이 미친놈 하나만 해. 웃는 거야, 우는 거야. 어, 엄마, 아빠. The door lock from outside. There must be any way to open it. 컷. 그림 조각을 얻었습니다. 이 그림 조각을 아까 그 그림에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세이브가 없네요. 개떡 같네요. 좋아서 맞췄어요. Fire! 뭐, 이거 불타 죽은 건가? 난 잘못 없어. 얘 열리지 않을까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아! Fucking! 아, 진짜. 심장아, 진정해. My heartbeat. 아, 다리도 아파요. 아, 다리 어제 올리고 있었는데. 아, 쳤어. 아, 나랑 밀당하지 마라. 이 밀당놈 같은 이라고. 고즈? 고추? 아, 고츠? 뭔 말이지? 아, 내 무릎 아파. 아. 제가 책상 그 사이에 발 놓고 있었는데 지금 다리 올리면서, 아, 무릎 박았어요. 네, 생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요리리나 어서와. 오랜만이다. Close였어요? 그래? 우리 아키라님이 해석해주겠죠. 저는 우리 아키라님을 믿고 있습니다. 저기도 뭔가 있어요. 약간 중2병 모집 같아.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일단 이런 게임들은 다 이렇게 방마다 들어가 봐야 된다니까. 아, MT 갔다 왔어요? 아, 재밌었습니까? 요리리님 대학 어디 갔어요? 이게 뭐예요? 아, close구나. Close. 아, 나 이거 G로 봤어. 다쳤다. 다쳤다. 어쩌라는 거지? 뭐가 다쳤다는 거지? 어떻게 저를 G로 보냐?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눈이 리신입니다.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아, 중앙대 갔어요? 와, 미쳤다, 요리리님. 잘 보여야겠다, 요리리님한테.
아하, 또 갑툭튀 각이다. 이거 또 문이 자동적으로 혼자서 춤을 췄거든요, 방금. 솔리님 어서와요. 심장아 준비해라. 아, 다리 내려야지. 또 무릎 박으면 너무 아프다고요. 아니, close가 계속 있는데 이거 왜 close가 있는 거지? 왜 표시를 해놓은 거지? 무슨 힌트인가? 페브님 어서와요. 오늘 방송 좀 오래 합니다. 뭐 힌트인가? 궁금하네. 거기서 뭐 하세요? 아니, 차라리요? 아예 없어졌다 나오면 그것도 뭐 싫겠지만 이렇게 딱하니 있으면 내가 여길 들어가기가 싫어지잖아. 스로님, 아예 와줘서 고맙습니다. 아, 근데 옆방 이렇게 쭉 갔는데 결국 나온 거 하나도 없네. 괜히 옆방들 봤다. 잠겨있는데? The door lock. Lock from outside. There must be any way to. 다른 거를 해야 된다는데 뭘 해야 되는데 하나. 날 화나게 만들지 마라. 저도 이거 우리도 스토리 몰라요. 처음부터 보신 분들도 스토리 모를걸? 일어나 보니까 병원이야. 뭐야? 오, 야, 이거 버그 되는 거 아니야? 나 이런 거 버그 알아내는 게 재밌어. 나 그냥 가자. 오픈이란, 아! Close라는 거 다 닫고 오픈하는 거 다 열. 오, 천재세요? 아키라님 내가 보기에는 IQ 한 90은 된다니까. 머리 좋으세요. 아, 오픈 여기 써졌구나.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건 어떡합니까? 아, 여기 써져 있구나. 그니까 얘 3개 국어 하니까 IQ가 90이죠. 제가 86인데? 나보다 높은데? 엄청 대우해준 겁니다. 나보다 사나 높네. 여긴 또 어디에 써져있지? 아, 오픈. <laughs> 돌고래보다 멍청한 것 같다고요? 에이, 그래 돌고래랑 바등바등하지 않겠습니까?
됐다, 됐다. 심장아 준비해, 심장아 준비해. 심장아 준비됐니? 준비됐어요. 좋았어. 다 된 것 같은데. 도망가, 불이다! 불이다, 도망가! 아, 얘네들은 또 왜 하늘에 날아다닙니까? 요즘 침대 날아다닙니까? 제가 광고는 봤어요. 침대는 과학이다. 아, 근데 과학을 뛰어넘었는데 저 정도면? 아, 이번금 누가 쫓아오는 것 같아. 아, 진짜 누구 오는 것 같지 않아요? 아, 개싫다. 왜 출구래요, 여러분들? 내려가. 여보세요, 나야. 너는 잘 지내니? 뭔가 화면이 점점 뭐, 아, 뭐야, 왜 내려가도 내려가도 끝이 없니? 뭐지? 아, 이거 뭐야? 무한 루트인데? 뭐야? Welcome to the hell. 지옥 온 걸 환영해. 지옥 온 걸 환영해. 귀신 나옵니다. 아야야. 아, 여기 화장실 진짜 싫어하는데. 공포게임은, 아, 이게 왜 안, 없지, 없지, 없지.
여자 주인공 뭔데? 근데 뭔가 벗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이 게임의 최고의 적은 카메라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설마 이 다리에 남자는 아닐 거 아니야. 어? 곰돌이다! 곰돌이! 곰돌이! 빠삐 빠빠빠. 뭐라 씨부리는 거야? 빠삐 빠빠빠. 어! 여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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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Lucy?
Hi? 아, 아까 갑툭튀 너무 놀라가지고. 예. The door from. 또 이거 문 여는데 또 다른 길이 있대요. 예, 침대 밑에 누구 계시는데. 예, 침대 밑에 누구 있으시거든요. 저기서 주무시고 계시거든요. 주무시는 거 방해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 저거 이렇게, 아, 공포게임 해야죠, 새벽에는. 아, 저 이렇게 자고 있는 거 저거. 아, 깨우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 가서 깨워달라고요? 제가 깨울 때 눈 감고 깨울게요. 어, 사라졌다. 문 열린 거니? 위! 우리! 어쩌라는 겁니까? 열리지 않아? 또 여기서 문들에서 내가 발견 못한 거에 있나봐요, 여러분들. 같이 생각 좀 해봅시다. 뭔가 이거 뭐, 이 도박 그림, 이건 뭐지? 이게 힌트인가? 우리라는 게 써져 있고요. 이번에는 뭐가 방마다 힌트가 있을 것 같아요.
저 사람이 다른 방으로 이동을 했나? 아니면 이 그림. 또 이제 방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거겠죠? 아까부터 계속 방에서 뭔가 하면 문 열어줬으니까. 아, 근데 이거 또 갑자기 튀어나오면 진짜 좀 답 없을 것 같은데. 저 심장마비로 쓰러지면 어떡합니까? 도대체 힌트가 뭐가 있다는 거지? 아키라님, 릴리님 좀 아시겠습니까? 아니면 설마 엘리베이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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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아니면 아까 침대 쪽에 뭔가 있나? 침대. 없는데요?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예, 이거 되게 무섭습니다. 오늘 방송 좀 오래 하려고요. 제가 지금 안 가본 곳은 화장실밖에 없거든요. 빨간 글씨를 찾는 건가? 아까는 무슨 그림 맞추니까 됐고, 두 번째는 뭔가 그 문 닫고 막 열고 그러니까 됐고, 계단 있던데 거기 Welcome to the Hell 라고 써져 있었습니다. 지옥에 온 걸 환영해 라고. 우리밖에 안 써져 있어 힌트가. 이게 열리려나 혹시? 안 열려. 어? 잠시만요. 이게 위치에 따라서 아닌데? 생긴 건데? 위 GOT입니까? 가시예요? 여기도 생겨야 되는데? 다시 보면 생기려나? 안 생겨. 우리는 어둡다. 제가 갖고 있는 게 없는데. 진짜 저의 몸에 같이 있는 거는 장기밖에 없는데.
소리 하나하나 날 때마다 문장을 뭐 만들어주는 것 같긴 한데 여기도 갔죠. 여기 갔고, 그렇다면은 한번 계단을 한번 다시 내려가 보는 게 정답일 것 같기도 하고. 계단, 계단. 가자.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여기 써져 있네요. Alone to hell. 이게 뭐지? 나디? NODODY인가요? 누구도 지옥에 혼자 가지 않는다. 아, nobody예요? 이게 B예요? Nobody goes alone to hell. 글씨가 사라졌어. 여기 써져있다. You need me. 너는 내가 필요해? 웃음 웃음. 곰돌이. 곰인형 저 갖고 왔어요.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바뀌었어. 곰인형 저한테 갖고 있어요. 어! 어! 분위기 거지 같은 것만 아니면 길을 찾았는데 생명 왔습니다. 야, 바보야. 너희 바보냐? 너희 바보냐? 그 문 왜 만들어놨냐? I believe I need a key. 키가 필요하대요. 난 믿고 있대요. 쟤, 결계인가. 내 흑염룡이면 뚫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직 내 흑염룡의 파워가 아주 조금 딸리는구만. 역시 나의 파트너 사왕 지진이 나와야 되는데 말이지. 이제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포탈로 뚫으라고요? <laughs> 아, 근데 이거 포탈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아까 해보니까. 이게 게임마다 이게 근데 여기 점프가 없잖아요. 오, 야, 내 얼굴 볼 수 있어. 순간이지만 제 얼굴이 보여요, 여러분들. 이게 게임마다 점프가 있는 게임이어야지 근데 포탈을 뚫을 수가 있어요, 대부분이. 점프가 없으면요 뚫기가 힘듭니다. 아니면 뭐 비벼지는 걸로 뚫어야 되는데 아까 저기 보니까 하나 되더라고. 근데 저기가 이 위가 뚫려 있는지 모르겠다. 이 위가 뚫려 있었으면 아까 거기서 위를 타고 갈 수도 있을 텐데.
아까 그 문으로 가볼게요. 열리려나? 열려야 되는데 안 열리면 진행 안 되는데. 안 열려요. From outside, there must be any way to open it. 아! 오! 야, 창문 가까이 가면 되는 거였어. 하, 졸라 억울하다. 우리가 널 가졌다래요? 어머나 어머나, 저는 소유물이 아니라고요. It seems 잠겼고요. 아, 근데 아까 갑툭튀가 너무 놀라서, 아, 나 지금 갑툭튀 때문에 지금 이거 약간 긴장돼요. 진짜 약간. 누구세요? 지나가는 요정님이세요? 다 안 열려? 키가 여기 의자에 있니 설마? 여기 있다. 역시나. 아, 졸라 어두워. 그렇다면 저의 필살기 핸드 쉴드! 완벽해. 뭐 얻은 겁니까 지금? 지금 뭐 한 거예요? 지금 뭐 됐어요? 저 큰일 났어요? 뭐 나왔어요? 방금 무슨 소리 들렸잖아요. 저기서 얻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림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나 기어갔다고요? 벌레네, 벌레. 벌레 봤네요, 여러분들. 아, 여기 문이 열려 있어졌어요. 열렸네. 문이 열린 건데 심장이 있네요. 아, 여기서 혹시나 심장마비 같은 거 걸리면 이 심장으로 갈아 껴라 하면서 이제 제작사에 세세한 배려가 있네요.
야, 이거 뚱뚱한 사람은 어떻게 지나가라고 문을 이따구로 만들었냐? 처음 시작할 때 방 아닌가? 아, 여기 거긴가요? 헐, 진짜네? 나 왜 여기니? 저 왜 여기죠? 한 3번 봤을걸요? 그러게, 여기서 갑툭튀 나왔잖아. 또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다행이다. 욕같다 데스. 계단 내려가. 무슨 소리세요? 그 앞에 누구야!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대답 안 해도 돼. 근데 나 내 발 보고 놀랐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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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귀신이 착하다니까요. 진짜. 이제 그 열쇠 얻은 건가 지금 저희가? 아니면 열쇠를 쓴 건가? 곰돌이 들고 내려가는 거 아니냐고요? 우리 곰돌이가 없는걸? 됐다! 역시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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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여기 길 아닌 것 같은데요? 잘못 왔네. 여기 길 아니에요, 여러분들. 길은 저긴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길이라고요?
루시.
누나 좋아줘라! 뭔가 남자 4명이랑 여자 1명 있네요. 언니가 도와주러 갈게! 뭐야? 너 왜 다 벗고 있니?
뭐야! 내가 영혼이었던 거예요? 영혼? 내가 영혼이었네. 어머, 난 예뻐. 우리 붕붕이 오늘도 달려보자꾸나. 찌릿! 이 느낌은 바로 난 꿈을 꿨어, 자기. 나쁜 꿈이었지? 뭐야? 지금 꿈을 꾼 겁니까? 아니면 예지몽을 꾼 겁니까? 아니면 그건 과거입니까? 과거예요, 과거? 저 방금 그게 과거고 저렇게 가서 지금 영혼이 돼서 저렇게 시체가 됐다 저런 겁니까? 결국 결과는 아 씨발 꿈이네요. 예, 힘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이드. 게임 꺼지지도 않아. 거지 같은 게임. 꺼져! 예, 됐다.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